보겠습니다. 제목은요, 평행선에서 각의 크기 구하기인데요. 보조선을 긋는 경우 두 번째입니다. 이때는 키포인트를 보시면 어, 두 번 꺾인 직선을 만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꺾였죠? 어, 원리는 똑같습니다. 꺾인 두 점을 지나는 평행한 직선 두 개를 긋고요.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를 각각 이용합니다. 즉, 어, 이 꺾이는 점을 지나는 평행한 직선을 그린 다음에 이 네 개가 다 평행하기 때문에 D하고 C 엇각이고요. B하고 D 엇각이고요. A와 A 이것도 엇각이라는 거, 이거 이용하시면 됩니다. 위의 문제에서 꺾인 게 하나만 증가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엘엠이 평행이다. 각 A, X의 크기 구하시오. 두 개가 꺾여 있기 때문에 꺾인 점 두 개를 찍고요. 여기를 지나는 평행한 직선을 그어줍니다. 어, P, Q라고 짓게요. 그러면 여기 삼십이 도기 때문에 여기 삼십이 도기 때문에 여기도 얼마다? 삼십이 도다. 그러면 여기는 칠십 도에서 삼십이 도를 빼주면 되니까 얼마가 됩니까? 어, 여기는 칠십 도에서 삼십이 도를 빼주면 되니까 삼십팔 도가 되겠네요. 그쵸? 여기는 삼십팔 도다. 그러면 여기 삼십팔 도니까 얘랑 엇각인 관계에 있는 여기가 몇 도다? 여기가 삼십팔 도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는 뭐다? 이렇게 동위각이네요. 사십 도. 따라서 x의 값은 이거의 합이기 때문에 x는 삼십팔 도하고 사십 도를 합해주니까 얼마 나온다? 칠십팔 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뭐 한 번 꺾이든 두 번 꺾이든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습니다.